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전엑스포 MBC 특별 스튜디오입니다. 대전엑스포 폐장 6일 앞둔 오늘 박람회장은 가끔 구름이 끼는 날씨가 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14도가 예상됩니다. 대전엑스포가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어제 박람회장에는 22만 1000명의 관람객이 입장해 개장 이후 최다 인파를 기록했습니다. 어제 경부고속도로와 호남고속도로 대전 인터체인지를 비롯해서 박람회장 주변 도로에는 3만 대가 넘는 차량이 몰려 극심한 교통 혼잡을 빚었으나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습니다. 엑스포 이모저모입니다. 후꾸다 전 일본 수상을 비롯한 한일협력위원회 회원 일행은 어제 박람회장을 방문해 각 전시관을 둘러보고 짧은 준비 기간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으로 대전엑스포를 개최한 한국민의 저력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유엔관은 환경과 기후에 관한 기념우표를 발행하고 환경과 개발의 중요성을 엑스포 참가 국가들에게 일깨우고 있습니다. 박람회장 내 재생조형관 정원에서는 꽃예술을 통해 한국의 전통미를 외국 관람객들에게 소개하는 꽃예술 시범과 백일장 대회가 열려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만화가 이현세 씨 등 인기 만화가 15명은 어제 오후 놀이마당에서 국악인 초청 공연과 함께 엑스포 현장 스케치 시연회를 갖고 만화로 표현한 박람회장 분위기를 관람객들에게 선보였습니다. 대전 엑스포가 이번 일요일 93일간의 대장정을 마감합니다. 특집 방송 오늘의 엑스포는 오늘부터 5차례에 걸쳐 대전 엑스포를 총 결산해드립니다. 오늘은 그 첫 순서로 관람객을 권흥순 기자가 분석해드립니다.
어제까지 엑스포를 관람한 1268만 명 가운데 어린이 청소년들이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그 비율이 개장 초기보다 차츰 높아져 바람직한 현상으로 분석됩니다. 미래의 주인공들이 상상력을 자극받을 때 그것은 바로 무형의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엑스포장의 수용 규모가 적어 관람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엑스포를 찾은 관람객들은 평균 11개 전시관을 구경했습니다. 그러나 국제관이 대부분이고 하루 수용 규모가 적은 국내 전시관은 평균 1.7개를 보는 데 그쳤습니다. 외국인 관람객과 해외 VIP의 관람은 기대한 수준만큼은 됐습니다.
韓国がこれから世界のためにですね、雄飛をするというための大きな刺激、これ以上の大きな刺激はないというくらいのその成果を上げたんじゃないか。ご成功をですね、心から喜んでおります。
지금까지 대전 엑스포장을 찾은 해외 VIP는 200여 명이고 이 가운데 프랑스 미테랑 대통령과 포르투갈 소아레스 대통령 등 부수상 이상만 6명, 전직 각료까지 합하면 엑스포의 외교 성과를 가늠할 만합니다. MBC 뉴스 권흥순입니다.
대전 엑스포는 첨단 과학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의 다채로운 민속 공연이 펼쳐진 축제 한마당이었습니다. 대전 엑스포 주제가 그날은을 배경음악으로 세계인의 문화예술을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푸른 산들은 우리에게 말하네. 고운 햇살 뿌려달라고. 이제 모두가 슬기로운 손길로 밝은 내일 꾸며가보자.
이어서 오늘의 행사 안내입니다. 오늘은 대한무역진흥공사 번영관의 김양훈 도미가 나와 있습니다. 이 대전 엑스포는 중소기업체들에게 상당한 활력과 의미를 줬죠.
네, 대전 엑스포는 중소기업의 중요성과 선진무역국으로 도약하는 미래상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48개 중소기업들이 국내외에서 특허를 받은 아이디어 상품을 다양하게 선보여 기술 개발에 땀 흘리는 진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
네, 해외 바이어 상담 창구도 큰 역할을 했죠.
네, 해외 바이어들도 많이 찾아 1,820명이 방문했고요. 상담 실적만도 2,500만 달러에 이르고 있습니다. 상담 유형도 역시 수출입 분야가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서 경제 도약을 위한 큰 계기도 마련됐습니다.
네, 오늘의 엑스포 행사 안내해 주시죠.
네, 알제리의 날 의식 행사가 오전 11시 평화우정관 앞 광장에서 있습니다. 놀이마당에서는 오전 11시 반 말레이시아의 날 민속 공연이 펼쳐집니다. 스페인 민속 공연이 낮 2시 대공연장에서 펼쳐지고 브라질 민속 공연이 같은 시간 놀이마당에서 다채롭게 베풀어집니다. 대구 직할시의 날 행사가 오후 1시 40분 엑스포 극장에서 열립니다. 중국 잡기 예술단의 곡예 공연이 오후 6시 엑스포 극장에서 펼쳐집니다. 인기가수 현진영, 양준일 콘서트가 그랜드쇼로 저녁 6시 대공연장에서 있습니다. 마칭밴드 특별공연과 축제 행렬, 거리의 볼거리가 박람회장에서 각각 펼쳐집니다. 한국의 빛과 소리가 저녁 7시 반 한빛탑 광장에서, 그리고 수상 영상쇼가 밤 8시 갑천에서 각각 열립니다. 유익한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행사 안내 대한무역진흥공사 번영관의 김양훈 도우미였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엑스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